자, 교과서 132쪽에 수열의 합을 살펴보도록 할게. 자, 전단원에는 수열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기본적으로 가장 대표적인 수열 두 가지, 등차 수열과 등비 수열에 대해서 살펴봤었지. 잠깐만 공식을 한 번만 더 정리해보고 갈게. 자, 크게 각각의 수열에서 공식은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는데 먼저 일반항 계산하는 거, 중항 계산하는 거, 합 계산하는 거 이렇게 있었지. 자, 등차 수열의 일반항 AN을 계산하는 방법에서는 먼저 공식으로 첫 번째 항 더하기 n-1d로 볼 수 있고 얘를 n에 대한 1차식으로 정리한다면 dn 더하기 여기에다가 합해서 a1이 나오게끔 하는 여기에 a1-d 더하면 a1이 나오게끔 하는 두 가지식을 알아두면 좋다고 했어. 자, 등차 수열의 중항은 A랑 B랑 C가 무슨 수열일 때 얘가 등차 수열일 때 여기는 얘를 등차 중항이라 부르면서 B를 어떻게 계산했냐면 A랑 B를 A랑 C를 더해서 나누기 2에서 계산할 수 있다는 게 바로 등차 중항 공식이었어. 자, 등차 수열의 합의 공식을 계산하는 건 세 가지가 있는데 먼저 맨 첫 번째 항과 이렇게 한번 해볼까? 자, 합은 뭘 얘기하는 거냐면 합 SN이라는 기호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 첫 번째 항부터 시작해서 두 번째 항 어디까지? n번째 항까지를 합한 걸 SN이라고 했었어. 그러면서 등차 수열의 합을 구하는 공식을 세 가지로 정리를 해줬는데 첫 번째는 맨 앞에 있는 항과 맨 뒤에 있는 항 각각을 각각을 더했던 가우스의 방법이지 그것을 n개 있는데 두 개씩을 짝지었다 이런 공식으로 이렇게 했었지. 2분의 n 이렇게 이게 첫 번째 공식. 우리 교과서에선 두 번째 공식으로 되어져 있고 그리고 여기는 n 자리에다가 a의 n 자리에다가 첫째 항부터 요 공식 일반항 an 자리 an을 집어넣게 되면 n에다가 두 배의 a의 1 더하기 n-1 d에다가 나누기 2 요 공식을 유도할 수 있었고 마지막 자, <clears throat> 일반항이 1차식이었다면 여기는 SN은 2차식이었지. N의 제곱 더하기 몇의 n이고 상수항은 없었어. 그때 여기 들어가는 숫자는 공차를 반으로 나눈 거. 두 개가 더해서 얘가 나오는 건 똑같기 때문에 왜냐하면 S의 1과 A1이 똑같기 때문에 그렇지. 그래서 여기에는 D분 A의 1 마이너스 2분의 D가 들어가는 이렇게 N. 요게 바로 합의 공식 세 가지였어. 맞니? 자, 등비수열의 일반항은 계산을 할 때 첫째 항에다가 더하는 거 대신에 곱하기 R의 n-1제곱을 한 게 등비수열의 일반항이었고요. 그지? 그리고 등비수열에 A랑 B랑 C가 무슨 수열이라면 얘가 등비수열이라면 그때 있는 가운데 있는 얘가 등비중항이고 얘는 B의 제곱은 AC라는 게 바로 등비중항의 공식이었지. 맞지? 자, 합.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하는 그 SN은 어떻게 계산했냐면 얘는 두 가지가 있었지. 1-r분의 첫째 항 1-r의 n제곱이거나 또는 그게 아니라면 얘가 r-1로 바뀌게 된다면 첫째 항 얘도 r의 n제곱 마이너스 1로 바뀌게 된다는 이런 공식이 있었지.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뭐랑 뭐랑 관계? 합에서 일반항을 찾는 합과 일반항의 관계란 게 있었고 그때 그 합과 일반항의 관계는 일반적으로 어떻게 성립했냐면 첫 번째는 A의 1은 얘를 구하는 거잖아. A의 1은 어떻게 구할 수 있다? S의 1로 구할 수 있다.
A의 n은 어떻게 구할 수 있다? S의 n에서 S의 n-1로 구하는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다면 여기 n은 어디부터다? 2부터다 해서 이렇게 두 가지로 한 수열의 합과 일반항의 관계까지가 이전에 공부했던 내용이야. 정리를 잘 해주셔야 되겠죠? 정리를 잘 해주시고요. 여기 수열의 합과 일반항의 관계 같은 경우는 등차 등비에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모든 수열에 해당하고 특히 수열의 합과 일반항의 관계에 해당하는 내가 요거랑 관련된 요 두 개랑 관련된 등차 수열 버전과 등비 수열 버전에 대해서 잠깐 영상으로 제공했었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교과서 132쪽에 준비학습을 한번 풀어볼게. 잠깐 강의 멈추고 나서 수업을 들어보도록 하시고요. 답을 맞출 때는 빨리 들어도 될 것 같아. 자, 일반항을 추측해보래. 여기서 말하는 일반항 n번째 항을 말하는 거지. 일반항 a의 n이라는 건 n번째 항이야. 첫 번째 항이 이렇게 생겼어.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이라면 n번째 항을 추측하지 말고 그 다음 번째 항도 추측할 수 있지 않아? 얘가 첫 번째 항, 얘가 두 번째 항, 얘가 세 번째 항, 얘가 네 번째 항이야. 그럼 다섯 번째 항은 당연히 분수 모양이겠지. 그리고 분자는 다 1이겠지. 분모를 살펴보니까 여기가 1, 2, 2, 3, 3, 4, 1일 때 1, 2, 2일 때 2, 3, 3일 때 3, 4, 4일 때 4, 5, 5이니까 여기가 5, 6이라고 추측할 수 있다는 거지. 추측을 하라는 거잖아. 그러면 A의 6도 추측할 수 있겠지. A의 6이라는 것은 어떻게? 6, 7분의 1이겠구나. 이런 식으로 추측을 한다면 A의 n은 분수 모양이겠구나. 얘가 정해지면 여기가 n과 n 플러스 1로 이렇게 정해지는 모양으로 추측을 할 수가 있겠지. 됐니? 자, 이번에 첫 번째 내용을 보니까 자, 합을 계산하라고 했어. 합을 계산하라고 했는데 여기에 있는 1, 3, 5, 땡땡땡 19라는 수열이 무슨 수열이니? 얘가 등차 수열에 해당하겠지? 등차 수열이야. 그럼 등차 수열의 합의 공식을 써야겠네. 등차 수열의 합. 자, 푸는 방법은 등차 수열의 합 공식 쓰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여러분이 쓴 방법과 내 방법을 비교하시면 될 것 같아. 자, 먼저 등차 수열의 합을 계산하려면 여기가 몇 개인지가 되게 중요하지. 여기가 몇 개인지가 되게 중요해. n이잖아. n을 찾아야 되는 거. 그 n을 찾는 작업에서 이렇게 보셔야겠죠? 얘는 첫째 항이 얼마? 첫째 항이 1. 공차가 2씩 띄고 있는 수열이구나. 그럼 이 전체의 개수는 19가 결정하겠네. 19가. 자, A의 n을 여기서 계산할 수 있겠지? A의 n은 2의 n, 1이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1 되는 거 맞니? 2n 마이너스 1. 2n 마이너스 1이 바로 여기에 일반항이 될 거고요. 그러면 19가 나오려면 2의 n 마이너스 1이 19가 나오려면 2의 n이 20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n이 얼마? n이 10인 거지? N이 10인 거지. 그러니까 여기가 몇 개냐 하면 얘가 10번째 항에 해당하고 얘가 10개라는 거겠죠? 10개라는 거. 그러면 등차수열의 합의 공식에 의해서 가우스 방법을 바로 써도 되겠지? 내가 찾는 요 합은 첫 번째 항과 맨 끝 항을 더한 게 두 개 두 개씩 묶은 게 몇 개 생기냐 하면 얘가 10개니까 이렇게 2분의 10개가 생기게 되겠지. 됐니? 그래서 계산을 하게 된다면 약분하게 된다면 여긴 20이잖아. 그럼 약분하면 얘는 10의 제곱이 돼서 100이 나오겠지? 됐니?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2번. 얘는 여기는 3과 3의 제곱과 3의 세제곱과 땡땡땡 3의 10제곱은 무슨 수열이니? 얘는 등비수열에 해당해. 그럼 마찬가지 등비수열의 일반항을 찾게 된다면 첫 장이 3이고 공비가 3이니까 3의 n-1제곱이 돼서 3의 n제곱으로 정리가 되겠지? 자, 등비수열의 일반항을 찾은 거잖아. 지금 우리가 이렇게 일반항을 찾고 나면 여기 개수를 또 찾을 수 있잖아. 첫 번째 항이 3의 1제곱, 3의 2제곱, 3의 3제곱, 3의 10제곱. 마찬가지 얘가 또 10개라는 걸 알 수 있겠네. 그러면 n 또한 10개가 되겠죠. 10이 되겠죠? 그러면 등비수열의 합의 공식을 검정색으로 쓸게. 등비수열의 합의 공식을 그대로 이용하게 된다면 r-1분의 첫째 항 r의 n제곱 마이너스 1이 되겠지. 정리만 해주시면 되겠죠? 2분의 3만 빼주면 되겠네. 정리해주면 2분의 3에다가 3의 10제곱 마이너스 1이라고 되겠지? 등차 수열과 등비 수열의 합 공식에 대한 내용을 기본적으로 일반적인 수열의 합을 하기 위해서 등차와 등비 수열의 합을 자유롭게 쓸 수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야. 자, 133쪽으로 가봅시다. 시그마. 자, 이제 기호 시그마의 뜻과 성질이라고 되어져 있는 교과서 133쪽에 본격적인 시그마에 대해서 들어가 볼게. 자, 시그마 시그마 얘기를 했는데 여기 있는 이 기호의 이름이 바로 시그마야. 이 기호의 이름이 시그마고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엑셀에서도 많이 쓰이고 이 시그마라는 것을 많이 쓰이는 합의 기호로 많이 쓰이는 거기 때문에 생소하진 않을 거야. 자, 기호 시그마의 뜻과 성질이 되어져 있는데 우리가 이번 단원에서 해야 될 것은 시그마를 처음 만났기 때문에 시그마가 무엇인지에 대한 걸 알아야 되는 게 먼저야. 시그마가 무엇을 말하는지를 확실히 알아두고 그 시그마가 갖고 있는 성질을 알아둔 다음에 그 성질을 가지고 시그마의 뜻과 시그마의 뜻은 정의지, 시그마의 정의와 성질을 가지고 문제를 푸는 게 되겠죠. 그지? 자, 교과서 내용을 좀 볼게. 기호 시그마는 무엇을 의미할까? 이 기호의 의미는 무엇일까? 라는 거야. 그 기호의 의미는 여기서 설명하고 있어. 봐봐. 3, 6, 9, 12, 15는 수열 3n의 수열. 얘는 무슨 수열이냐면 3n의 수열이잖아. 3n. 3n의 수열이라는 거는 이런 거지. 얘가 첫 번째 항이 n이 1일 때 3, n이 2일 때 3 곱하기 2, n이 3일 때 3 곱하기 3, n이 4일 때 3 곱하기 4, n이 5일 때 3 곱하기 5. 누가 변하는? 여기 있는 n값이 변함에 따라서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정해지는데 그 수열을 어디부터? 첫째 항부터 수열 3n이 첫째 항부터 5항까지의 합이라고 말했으니까 이 다섯 개를 모두 다 어떻게 한다? 이 다섯 개를 모두 다 더하기로 연결한다고 볼 수 있지. 이것을 간단하게 나타내는 방법으로 시그마를 쓰겠다는 뜻이야. 어떻게 쓰냐 하면 얘를 이렇게 나타낸다는 거지. 자, 이렇게 내가 쓰면서 얘기했지만 지금 뭐가 변하고 있냐면 n값이 변하지. N값. N값이 변할 거야. 어디서부터? N값이 1에서부터 어디까지? 5까지 변할 거라는 거야. 1을 시작해서 5까지 변한다는 건 이 사이에 1 다음에 1.5가 아닌 1, 2, 3, 4, 5로 변한다는 뜻이야.
됐니? 1, 2, 3, 4, 5. 그래서 n natural number 자연수를 나타내는 거고요. 그래서 1이 5까지 변할 때 1이면 3 곱하기 1, 3 곱하기 2, 3 곱하기 3. 그러니까 얘는 3 곱하기 n의 수열인 거지. 1일 때 3, 지금 요건 그거야. 1일 때 3 곱하기 1, 2일 때 3 곱하기 2, 3일 때 3 곱하기 3, 4일 때 3 곱하기 4, 어디까지 변해? 5까지 변한다고. 그러면 요 3n의 수열이 1부터 5까지 변한 게 지금 오른쪽에 나열돼 있으면 그것을 다 합의 기호로 연결한다면 걔를 시그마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됐니? 이게 바로 시그마의 뜻이야. 시그마의 뜻이야. 지금 요 내용의 모양이 요렇게 바뀐다는 거지. 왔다 갔다가 모두 다 가능해야 돼. 시그마를 요렇게 풀어 쓸 수 있어야 되고 이렇게 풀어 쓴 것을 시그마로 정리해 쓸 수도 있어야 돼. 자, 요 문제 볼게. 밑에 얘 연습 한번 해보자. 같은 방법으로 얘를 나타내고 싶대. 5부터 어디까지? 100까지. 5부터 100까지. 자, 시그마를 하기 전에 우리가 수열을 알아야 되는 게 여기 있는 수열의 뜻을 알아야지 여기 있는 수열을 나타낼 수 있어야 되잖아. 무슨 말이냐면 여기 있는 여기 3, 6, 9, 12 지금 여기 더하기를 뺀다면 3, 6, 9, 12, 15라는 요 수열이 3n이라는 수열을 알아야지 요걸 써줄 수 있듯이 우리가 먼저 이 수열을 먼저 봐야지. 이 수열은 어떤 수열이냐면 5 곱하기 1, 5 곱하기 2, 5 곱하기 3 이런 수열이지. 그래서 어디까지가? 5 곱하기 20까지 가는 수열이야. 자, 누가 바뀌니? 바뀌는 숫자 1, 2, 3, 4, 5, 6, 20까지 바뀌는 거 아니야? 그러면 나타낼 수 있겠지? 자, 시그마를 더하기로 연결할 거지만 먼저 그 전에 n이 바뀔 거야. 1부터 어디까지? 1을 시작해서 1, 2, 3, 4, 20까지 바뀔 건데 5에다가 n이 바뀌는 거지. n이. 그리고 걔를 시그마로 연결하면 얘네가 다 합으로 연결이 된다는 거지. 맞니? 자, 봐봐. 만약에 n이 1부터 5, 그러니까 내가 수열을 집합으로 생각하라 그랬잖아. 요렇게 나타낸다면 얘는 5, 10, 15 어디까지 쭉 가는 이런 수열일 거야. 수열일 거야. 그런데 걔를 20개를 갖고 와서 20개를 갖고 오면 5 곱하기 20에 해당하는 100까지만 가지고 와서 이 전체가 몇 개? 20개를 갖고 와서 걔를 다 합으로 연결하고 싶다면 시그마를 붙이고 n을 1부터 20개만 갖고 오겠다는 뜻이지. 이렇게. 기호 의미 되겠니? 자, 밑에 있는 내용에서 정리해 볼게. 자, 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이 요거지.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인데 여기 AK, K가 움직인다는 거지. 1항부터 n항까지 움직인다는 거지. 여기서 있는 지금 여기서 우리가 쓰고 있는 n은 큰 의미가 없어. 내가 n이라는 기호를 쓰지 않고 만약에 k라는 기호를 쓴다고 해도 k가 움직이는 거지. 어디부터? 1부터 20까지 움직이는 거니까 큰 의미가 없겠지. 만약에 내가 nk가 아니라 여기를 만약에 i를 갖고 온다고 해도 큰 의미가 없겠지. 내가 i를 갖고 와서 i가 1부터 5까지 움직이고 얘가 3i라면 똑같은 식이잖아. 여기 나타내서 오른편이 똑같기 때문에 기호는 편하게 쓰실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꼭 기억해야 될 건 얘가 되겠지. 이렇게 시그마로 기호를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고 볼 수 있으면 여기에 K가 움직이는 거지. K가 어디부터? 1부터 시작해서 n까지 움직인다는 건 이 K가 A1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2, 그 다음 3 어디까지? N까지 움직인다는 뜻이고 걔를 시그마 하라는 건 걔를 모두 다 더하라고 하고 이 값을 전체 통칭해서 이렇게 부른다는 거지. 되겠니?
자, 왼쪽에 기호 시그마에 대한 내용 잠깐만 더 살펴볼게. 기호 시그마는 합을 뜻하는 sum의 첫 글자에 S를 갖고 와서 그 S에 해당하는 그리스 문자가 바로 시그마인 거야. 이 시그마가 S, sum을 나타낸다는 걸로 보시면 되고요. 지금 여기 밑에 내용, 여기 K 대신에 다른 문자를 사용해서 나타내도 같은 내용이야. 같은 내용이야. 자, 보기 내용 보시고요. 문제 1번과 문제 2번을 각자 한번 풀어보고 나서 설명을 이어서 듣도록 할게. <clears throat> 자, 1번을 먼저 볼까? 자, 1번의 수열이 눈에 보여야 되는데 이 수열은 어떤 수열이냐면 6의 1제곱, 6의 2제곱, 6의 3제곱 어디까지? 6의 n제곱까지 간 수열이지. 그럼 얘는 6의 k제곱의 수열이라고 보면 되겠지. k가 움직이는 거야. 선생님 왜 n을 안 쓰나요? 6의 n제곱이라 하면 안 되나요? 그러는데 여기 n을 쓰고 있기 때문에 n을 먼저 뺏긴 거야. n을 뺏겼기 때문에 k를 갖고 온 것 뿐이야. 6의 k의 수열이고 그 k가 어디부터? K가 1부터 시작을 해서 1, 2, 3, 4, n까지 움직일 거야. 근데 그 수열을 모두 다 더하기로 하려면, 그걸 다 더하기로 하려면 여기다가 더한다는 시그마 기호로 나타내주면 된다는 거지. 되겠니? 자, 오른쪽에 문제 2번도 한번 볼게. 얘는 3의 1제곱, 3의 2제곱, 3의 3제곱, 3의 9제곱 누가 움직이냐 하면 여기는 지수가 1부터 어디까지? 9까지 움직이는 거잖아. 합이니까. 자, 시그마. 다 합하고 있으니까 시그마가 될 거고 여기는 K를 써도 되고 N을 써도 되고 상관없지? 여기 N을 안 쓰고 있으니까 어디까지? 1부터 시작해서 9까지 움직일 거라는 거지. 어떻게? 3의 n제곱분의 1로 움직인다는 거지. 여기는 n이 1이었다가 2였다가 3이었다가 9까지. 근데 시그마였기 때문에 다 더하라는 거겠지. 되겠니? 이렇게 문제의 형태가 바로 보이는 케이스가 있고 3번처럼 1번, 2번은 바로 눈에 보였잖아. 근데 3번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케이스는 찾아주어야 되니까 약간 난처할 수는 있지만 찾아볼게. 자, 첫 번째 항이 1이고 1, 4, 7, 20이야. 자, 여기까지 갈 때 얼마큼 커졌냐면 3만큼 커졌고 여기까지 갈 때 또 3만큼 커졌고 무슨 수열? 무슨 수열? 등차 수열이잖아. 등차 수열이잖아. 그러면 우리가 등차 수열의 일반항을 찾을 수 있으시죠? 등차 수열의 일반항을 찾을 수가 있어. 등차 수열 일반항은 3씩 뛰는 수열이니까 3n에다가 1을 만들어줘야 되니까 마이너스 2라고 해서 내가 이렇게 일반항을 찾은 다음에 해결을 해보면 되겠지. 그럼 이 모양이 어떻게 되는 거니? n이 1일 때 1인 거고 n이 2일 때 4인 거고 n이 3일 때 지금 여기가 n이 1일 때 n이 2일 때 n이 3일 때 땡땡땡 n이 얼마일 때 찾아야 되잖아. 얘가 22가 나오려면 3n이 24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n이 얼마일 때? 8일 때지. 3, 8, 24, 8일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총 개수가 몇 개가 더해진 거니? 8개가 더해진 거죠? 그럼 얘를 시그마로 나타내려면 시그마 n이 1부터 어디까지 움직여? 8까지 움직여. 근데 그 n은 어디에 들어가? 여기 들어가죠? 여기 들어가니까 여기 얘가 3의 n-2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만약에 시그마 내가 n이 아니라 k로 잡았어. K가 1부터 8까지 움직여. 그럼 얘가 3의 k-2로 해도 다 같은 거죠. 문자는 편하게 써도 된다는 거지.
자, 4번 문제 봅시다. 자, 4번 문제는 첫 번째 항은 1, 3, 3, 5, 5, 7, 19, 21. 자, 이런 수열이야. 자, 이런 수열인데 가만히 보니까 1에서 3으로 가고 5로 가고 19까지 갔어. 무슨 수열이냐면 홀수의 수열이자 등차 수열이죠. 그러면 이 앞에 있는 수열 찾을 수 있겠지? 여기서 일반항 AN을 찾아본다면 앞에 있는 수열은 몇 칸씩 뛰냐면 두 칸씩 뛰는데 1을 출발하니까 이게 바로 앞에 있는 수열이지. 자, 뒤에 있는 3, 5, 7, 21은 3, 5, 7, 21은 똑같이 몇 칸씩 뛰는 수열이야? 두 칸씩 뛰는 수열이지? 두 칸씩 뛰는 수열인데 첫째 항이 3이니까 요런 모양 아니겠니? 이렇게 되니? 자, 지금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몇 번째 항 이렇게 가는 거잖아. 자, 얘는 n이 얼마일 때? 1일 때, 1일 때, 1, 3. N이 2일 때 3, 5, n이 3일 때 5, 7. 그럼 n이 얼마일 때? 19가 되려면 2n-1이 19가 되려면 2n이 20이 돼야 돼서 n이 10이잖아. 그럼 n이 10일 때 20, 20, 19, 21이 된다는 거지. 그럼 얘를 시그마를 통해서 나타낸다면 얘는 시그마 n이 얼마부터? N이 k를 썼네. N이 1부터 k 써도 상관없어. N이 1부터 10까지 움직이는데 어떻게 움직이는 거냐 하면 여기 안에 들어갈 게 2의 n-1과 2의 n 더하기 1을 나타내서 얘가 n이 1 집어넣으면 1, 3, 2 집어넣으면 3, 5, 3 집어넣으면 5, 7. 마지막으로 10을 집어넣으면 19, 21이 되는데 걔네를 다 더한 값이니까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지. 됐니? 시그마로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고 문제 2번은 반면에 시그마 기호를 없이 시그마 기호를 풀어 헤쳐보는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 자, 마찬가지. K가 1부터 움직이잖아. 1, 2, 3, 4, 5가 움직여지는 거지? 자, K가 1이면 4, 2면 8, 3이면 4, 3, 12, 땡땡땡에서 어디까지? 4, 5, 20까지. 다 써도 되겠지? 몇 개 안 되네. 4, 8, 12, 4, 4, 16, 4, 5, 20까지. 1부터 5까지니까 몇 개? 5개가 요렇게 전개될 텐데 걔를 시그마 하세요. 그러면 다 더하세요 라는 거지. 이 값을 계산하는 게 아니라 꼴로만 나타내는 거야. 얘도 마찬가지. I가 1부터 12까지 움직이는데 요 i가. 그럼 i가 1일 때, i가 2일 때, i가 3일 때, i가 3일 때 땡땡땡에서 i가 얼마까지? 12까지 움직이는 수열이야. 그게 바로 이 i의 수열인데 걔를 1부터 12까지 나열해서 시그마 하라고 했으니까 걔를 다 더해준다면 되겠죠. 시그마는 합의 기호니까. 자, 오른쪽도 k가 1부터 9까지 움직이면 총 9개가 되겠지. 1의 세제곱, 2의 세제곱, 3의 세제곱, 어디까지? 9의 세제곱까지 9개를 나열하는데 걔를 시그마 하래. 그러려면 걔네를 다 더해주면 되겠죠. 자, 4번도 마찬가지. J가 움직여 어디부터? 1부터 n까지. 1을 집어넣으면 2분의 1, 2를 집어넣으면 3분의 2. 그지? 그럼 얘는 4분의 3. 이런 식으로 움직여서 J가 어디가 될 때까지? N이 될 때까지니까 n 더하기 1분의 n 이렇게 움직일 텐데 걔를 모두 다 시그마 하라고 했으니까 같아지려면 다 합으로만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시그마 기호를 서로 왔다 갔다 하는 연습을 했어. 시그마를 아주 익숙하게 사용해야 돼. 시그마가 익숙하지 않을 테니까 요거랑 관련된 거 많이 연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134페이지에 가면 시그마 기호에 대해서 연이어서 하고 있어. 자, 사실은 시그마 기호가 쓰기 가장 좋은 건 이게 시그마의 장점이기도 한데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합의 기호를 쓸 때, 자, 봐봐. 여기다 좀 써볼까? 합의 기호를 S의 N을 썼고 그다음 시그마를 썼잖아. S의 N 뜻이 뭐냐면 첫 번째 항 더하기 두 번째 항 더하기 어디까지? N번째 항까지 더하는 게 바로 S의 N이었지. 이게 수열의 합의 기호 sum S를 나타내는 거였어. 맞니? 자, 그런데 방금 배운 걸로 나타내자면 얘를 시그마를 통해서 나타낼 수도 있지. 시그마 누가 움직이냐면 1, 2, 3, 4, n이 움직이지? 그럼 또 다른 문자를 하나 갖고 와서 1부터 n까지 움직이는 A의 K 수열이다. K가 1, 2, 3, 4, n까지 움직이는 걸 더하기로 연결했으니까 서로 지금 여기는 SN과 여긴 이렇게 더한 것과 요 세 개가 모두 다 같은 뜻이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러면 선생님, 우리가 요 SN의 기호를 알고 있는데 굳이 시그마를 써야 될 이유가 있나요? 라고 볼 수 있잖아. 그럼 시그마가 갖고 있는 시그마와 SN과의 다른 점이 있다면 바로 이 점인데 뭐냐면 S의 N의 요 N은 요 N만을 말하지. 그치? 끝항만을 말해. 끝에 있는 n만을 말해. 만약에 S의 7이다. 그랬으면 첫째 항 더하기 어디까지? 일곱 번째 항 7개를 더한 걸 말하잖아. 그치? 그런데 얘는 지금 SN은 뭐가 고정이냐면 첫째 항이 고정인 거야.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나타내는 게 바로 S의 n이야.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 근데 시그마는 첫째 항부터가 아니어도 상관이 없다는 뜻이야. 예를 들자면 이렇게 여기 있는 식을 보자면 2의 4제곱, 2의 5제곱, 2의 6제곱, 4, 5, 6, 15까지 움직였잖아. 얘를 굳이 첫째 항이라 보지 않고 누가 움직이냐면 여기 있는 지수가 움직일 거야. 그러면 시그마 뭐가 움직이냐면 2의 n이 움직일 거지. 그 n이 4, 5, 6, 7 해서 어디까지? N이 4부터 시작해서 15까지 움직이는 것을 더해놓은 거라 표현할 수 있겠지. 그러니까 이게 시그마가 갖는 하나의 장점이지. 여기 있는 것이 1이 아닌 점에서 출발할 수도 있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되겠니? 자, 문제 3번을 볼게. 문제 3번을 얘를 일반적인 합의 기호로 쓰자면 얘를 첫 장으로 보고 써야겠지만 시그마를 나타내 사용한다면 시그마 n을 써도 되고 k를 써도 되고 상관없어. N은 어디부터 움직이냐면 10부터 움직일 거야. 10, 11, 12 그 대신 한 칸씩 자연수니까 20까지 움직이는 7의 n제곱을 더했다고 표현하면 되겠지. 여기가 1이 아니어도 되니까. 오른쪽에 지금 오른쪽에 여기 n번째 항이 있지. n일 때 n, n 플러스 1이야. 그러면 여기는 n이 얼마일 때니? N이 5일 때겠지. 5, 5 플러스 1이니까. 그럼 얘를 시그마를 통해서 나타낸다면 시그마 k는 이라고 지금 k는 n을 여기서 썼으니까 5부터 시작해서 n까지 움직이는 k와 k 더하기 1이라고 쓸 수 있겠지. 그러면 n이 5면 5, 6이 될 거고 6이면 6, 7, 7이면 7, 8, n까지 움직이면 n, n 플러스 1 이렇게. 무슨 말이 되겠니? 시그마가 생각보다 시그마라는 기호를 들어오면서 더 쉬워져야 되는데 익숙하지 않아서 더 어렵게 느껴진다면 연습이 조금 더 필요한 것 같아.
자, 문제 4번에 K가 6부터 움직인다 그랬잖아. 그러면 여기다가 6을 집어넣지. 그러면 6, 3, 18이 되겠지. 그 다음에 6 다음에 7이야. 그럼 7, 3에 21. 그 다음에 8이지. 3, 8에 24. 이런 식으로 해서 K가 얼마까지 가냐면 11까지 가는 거지. 11까지. 그러면 33까지를 더하기로 연결하라는 뜻이지. 자, 오른쪽에 K가 3부터 움직이기 때문에 얘는 3의 제곱, 3 다음에 4의 제곱, 5의 제곱 해서 8의 제곱까지 움직이는 거지. 걔를 다 시그마 해주세요. 더해주세요. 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지. 됐니? 지금 시그마 기호에 대해서 앞장이랑 앞 페이지랑 다른 점이 있다면 출발점이 1이 아니어도 된다. 출발점이 1이 아닐 수도 있다. 그게 시그마의 성질이자 시그마가 요 SN과 시그마와의 차이점이 되겠지. 134쪽의 밑에 토론하기랑 관련돼서 내용을 한번 봐봐. 내가 지금 말한 것처럼 기호 시그마를 사용하면 편리한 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